여러분 안녕하세요. 나가보려던 차에 가방에 뭘 넣고 나가는지 살짝 찍고 함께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좀 책을 읽으러 나가는 거라서 어떤 책을 넣었는지 미리 좀 보여드리려고요. 가방은 아시죠? 네, 나띵 리튼의 가방이고요. 첫 번째 책은 이 책입니다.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되게 레트로하면서 클래식하면서 <laughs> 예쁘죠? 아시다시피 박태원 소설이고 신문에 연재될 당시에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작가 이상이 삽화를 그렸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상이 본명을 쓰지 않고 필명으로 삽화를 그렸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본인은 본인 그 이상이라는 이름도 물론 필명이지만 이상이라는 이름으로 오감도를 연재를 같이 했었어요. 일단 이 책을 챙길 거고요. 그리고 되게 작은 책이죠. 엄청 작은 책이고 얇은 책인데 고급스럽습니다. <laughs> 책값도 좀 비쌌던 것 같아. 2만 원. 이상의 시집을 굉장히 좀 공들여서 만든 책이에요. 영원한 가설이라는 책이고 이따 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 세계에 굉장히 좋은 문학인데 좀 한국에서는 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았던 문학을 소개하는 출판사이기도 하고, 이렇게 한국의 문학 가운데서도 조금 우리만의 스타일로 재해석을 해서 내보겠다 하는 책들을 내고 있어요. 그리고 디자인이 워낙 독특했어서 나왔을 때부터 좀 궁금했는데 오늘 드디어 읽으려고 챙기려고 합니다. 넣고요. 제가 최근에 여행지에서 읽던 책들도 마저 읽으려고 전자책 리더기도 함께 챙길게요. 그리고 보조 배터리. 제가 늘 보여드렸던 아이워크는 용량이 좀 작은 편이라서 핸드폰을 한번 풀충하는 정도라고 몇 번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좀 용량이 커요. 그래서 그때 그거는 한 4,500짜리, 이거는 10,000짜리여서 조금 용량이 크고, 그리고 제가 오늘 브이로그용 카메라를 들고 나갈 거라서 그 카메라 충전용으로 얘를 챙겼습니다. 지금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 <laughs> 오즈모 포켓, 안경이랑 선글라스, 지갑, 그리고 치약 칫솔, 핸드크림, 에어팟까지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차고 있는데 마이크 필요할지 몰라서, 그리고 저의 노트, 펜은 조금 얇은 거랑 두꺼운 거 두 개 챙겼어요. 그리고 립 제품 하나 넣고, 이거 제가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3CE 벨벳 립 틴트 캐시미어 누드, 저는 얘를 챙겨서 나가볼게요.
If you're gonna go, oh no, I won't say a thing. I won't tell you how I'm gonna drive my mind like a limousine, picking up the wide-eyed people, housing tired satin clothes. My heart's the light caught in a tunnel through which your love's a funnel. And I'm waiting in a lobby, waiting for God knows. And I'm waiting for somebody, though they already went home. And I will not look twice.
소설을 그냥 주제로 선정하기보다는 미술의 면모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주제를 선택하는 편이고, 그래서 이번에 처음으로 한국 작가를 하게 됐어요. 이거는 이상이 그린 카미어라는 <laughs> 저희가 명명한 삽화인데, 소설 안에서 구보가 카페를 가서 강아지를 만지는데 막 강아지가 짖고 도망가거든요. 그 회차에 있던 삽화예요. 특징이 있다면 박태원은 청계천 거리에서 태어났다는 거, 시랑 산문을 발표하면서 문학작품 활동을 시작하게 됐고, 가장 큰 특징으로는 6.25 때 월북을 해서 저희 남한에서는 88년도 내에서 88년도 이후부터 연구가 된 그런 작가이죠.
맞아. 동서였죠.
네, 1번이어서 여기 밑에 화살표 표시가 있는데 이렇게 감상하시면 돼요. 여기는 구보의 동선을 저희가 맨 위에 그래픽으로 해놓은 거거든요. 구보가 청계천에서 출발해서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데 낮에 나갔다가 한 새벽 2시 넘어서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거의 한 2km 정도 넘게 산책했다고 보시면 되고, 어떠한 소설 얘기가 있고 이상 삽화가 어떻게 그렸는지 같이 두 개 묶어서 보실 수 있게끔 요 하나씩 보드를 보시면 되고, 이거는 박태원이 번역을 관심 많이 있었다고 해가지고 톨스토이에 번역한 거, 요거는 사진은 뒤에 보이는 공예 당약방이 태어난 약방이에요.
아,
그 당시에 청계천 거리에 있던 약방이고요. 요거는 네.
어머, 얼굴 이렇게 높게 따드시.
그리고 당시 천변풍경이 연재됐던 조광 잡지. 연재 끝나고 이제 단행본 두 가지로 나오는데요.
하나는 정연우 화가 장정이고 하나는 동생 박문원이 장정한 거예요.
들어볼 수 있는 거예요?
네, 지금 아마 헤드폰 쓰시면 바로 들릴 거예요.
네.
그래서 소설 안에서 구보가 들었던 노래 두 곡 저희가 들어보실 수 있게끔 해놨고요.
아, 플레이리스트 느낌이군요.
낭낭파라는 31년에 개점한 다방이고 또 여기 안에서 많은 벗들을 만나거든요.
음,
그래서 이상이랑 김기림으로 추정되는 인물이 나와서 여기는 기상도를 뒀는데 이상이 장정한 기상도를 뒀어요.
음, 음.
경성역이에요. 그래서 경성역은 구보가 고현학을 가장 잘 실현한 공간이기도 해서 미술작가 최대진 작가님이 풍경을 다시 벽화로 그렸고 또 송승헌 시인의 그 직업전선 그 텍스트 컨셉을 가지고 와서 전차장, 룸펜, 여급, 광부, 개 막 이렇게 해서 그 시점으로 에세이를 다시 쓰신 거거든요.
네네네. 아,
여섯 번째는 제비라는 스팟이고요. 구보랑 빼놓을 수 없는 작가가 이상이고 구인의 멤버들이어서 이쪽은 이상의 밑에 사진들이랑 그리고 이상이 죽은 후에 발간된 전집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음,
날개가 수록됐던 조광 잡지도 있고요. 저희가 너무 약해서 이렇게 펼쳐둘 수는 없어서 그 당시 그렸던 삽화는 이렇게 사진을 붙여놨어요.
음, 음. 진짜 이거 잘못 만지면 다 부스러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laughs> 저희가 펼침면을 하지 못했고
네,
그리고 이쪽에는 구인의 멤버들의 대표 단행본이 있어요. 그래서 문장 강화나 정지훈 시집, 그리고 김유정이 봄봄 연재했던 잡지가 있고요.
네. 음.
제일 마지막 공간인데 종로 네거리에서 이상이랑 헤어지면서 소설 쓴다고 내일 안 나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마지막에는 박태원 단편집이랑 단행본을 모아놨어요.
음. 이 삽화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같은 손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해외판들이 있고 싱가포르나 독일이랑 이런 데서 출간된 박태원의 출판물이고 이쪽은 대표작인 구보시이고
참 다양하다.
이렇게 아시면 가장 마지막 공간인데요. 여기는 내면의 방이라는 공간이고 저희가 만들게 된 계기는 진짜 소설 쓰겠다고 갔는데 소설 쓸까 하는 마음에서 이제 만들어낸 공간인데 중편 중에 정멸이라는 소설이 있는데 꽤 인상적이거든요. 근데 거기 정멸은 소설가가 나오고 레인코트를 입은 사나이가 나오는데 그 둘이 밤새 대화하는 얘기의 소설이에요. 근데 그게 되게 어둡지만 지식인의 내면이랑 소설가를 잘 표현했다고 평가받는 작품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정멸의 문장이랑 오마주한 영화를 같이 틀어서 조금 앉아서 내면을 떠올려 보셔도 좋겠다 하는 마음에서 마지막으로는 여기 이렇게 살짝 올라가는 복층 구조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와 보시면은
올라가는.
구인의 동인지 편집 후기에 있던 여러 멤버들의 말들, 이 멤버들의 말들을 저희가 옮겨놨어요, 벽면에. 그래서 아포리즘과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옮겨놨고, 여기 글을 한번 아래 글을 읽어보시고 이렇게 내려다보시는 것도 저희 전시 관람 포인트예요.
세상에.
거기 보면 사람들이 지나가고 있어서요.
포인트가 너무 있다.
안녕하세요.
Like I knew I should. Me, I'm so high today, yeah.
Stop calling. And alright with your Christmas away.
That's how I picture Christmas Eve. I picture Christmas Eve.
Can't compete, 'cause you're complete.
여러분, 저는 지금 집 앞 벤치에 잠깐 앉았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책 읽는 시간 즐겁게 보내셨을까요? 제 나름대로 좀 책에 집중하는, 그래서 다른 것에서부터 조금 멀어지고 책 읽는 재미에만 좀 푹 빠지고 싶을 때 하는 방법들을 공유를 해봤는데요. 혹시 요즘 책 잘 안 읽힌다 하시는 분들, 책태기 왔다 하시는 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가을이 독서의 계절이라고는 하지만 가을에 책 판매가 딱히 늘거나 하지 않거든요. 날씨 좋으니까 많은 분들이 바깥에 나가셔서 야외 활동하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럴 때 사이사이에 오늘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조금 익숙하지 않은 도서관이나 아니면은 카페 같은 데에서 좀 새로운 공기로 환기를 한번 하시고 거기서 그 새로운 분위기 속에 있는 나를 조금 의식하면서 책을 읽으면은 그 책의 재미에 생각보다 빠르게 빠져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여행지에서 책을 많이 읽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비슷한 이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읽는 책들이 화면에 대부분 잡혔을 텐데 생각해보니까 전자책은 읽는 장면만 나왔을 것 같아서 제가 뭘 읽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전자책을 좀 여러 권을 샀는데 여행지에 가서 읽으려고 그 중에 가장 재밌게 읽고 있는 책, 요거 리틀 라이프입니다. 나온 지 몇 년 된 책이죠. 2권짜리고 저는 지금 1권을 읽고 있어요. 한야 야나기하라의 리틀 라이프. 이 책 나왔을 때 저의 그 신문사 문화부 <laughs> 기자 친구인 김슬기 기자가 올해의 책 물어봤더니 이 책을 꼽은 적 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좋나? 하고서 냉큼 사뒀었고, 근데 사실 저는 이 표지가 너무 저의 마음을 좀 힘들게 해서 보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참을 좀 묵혀뒀는데 최근에 저의 남편이 이 책을 읽더니 꼭 읽어봤으면 좋겠다고 강력 추천을 해서 읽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출장길에 전자책으로 읽으려고 집에 종이책이 있음에도 전자책으로 1권만 샀고요. 가서는 제가 독일에서는 이제 독일 작가 책을 읽어야지 하면서 제발트의 이민자들을 다시 읽었는데 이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시작을 했고, 아, 이거는 정말 명작이구나라는 느낌이 제대로 와서 한국에 돌아오고 나서도 계속 시간 나는 대로 읽고 있거든요. 저에게도 이제 올해 나온 책이 아닌 책 기준으로 올해의 책이 될 확률이 현재로서 매우 높은 소설입니다. 주드라는 한 남성을 중심으로, 그렇지만 그와 그의 친구 셋, 그래서 총 4명의 인물이 중심으로 이어지는 소설이고요. 저는 사실 내 청년의 20대 대학 시절부터 시작하는 것에서 약간 진입장벽이 있었어요. 일단 청춘 소설 느낌 별로 안 좋아하고 내 남성의 대학 시절 안 끌리는데 하는 게 있었는데, 이제 그거 살짝 넘어가서 이 사람들 각자의 캐릭터가 잡히고 사연이 하나하나 좀 구체화되면서 굉장히 뜨겁고 정말 가슴이 아픈 진짜 진짜의 감정들을 불러일으키는 소설이 되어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 있을 때도 아, 빨리 퇴근해서 리틀라이프 마저 읽고 싶다 이런 생각하면서 지난 일주일을 보냈거든요. 마음이 너무 아프고 눈물도 많이 나고, 근데 이제 그 눈물이 아, 너무 슬프다 하면서 뚝뚝 흘리는 눈물이라기보다는 가슴이 너무 아파서 어쩔 줄 모르겠다 할 때 나오는 엑기스 같은 <laughs> 그런 눈물? 1권 아직 한 4분의 1 정도 남았는데 1권 다 읽고 2권으로 넘어가는 것이 너무나 기대되면서 무서운 그런 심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고 있었던 전자책은 리틀라이프입니다. 하냐 야나기하라 신작이 이제 나올 예정으로 알고 있는데 너무 기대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또 새로운 대단한 작가를 알게 되었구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제가 오늘 촬영한 곳들이 아무래도 도서관이나 카페나 그런 곳들이다 보니까, 그리고 실제로 이제 책을 읽는데 저도 집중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제 목소리가 많이 들어가진 않았지만 시작 부분과 끝부분에 이렇게 목소리를 넣는 것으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해요. 전 이제 마지막으로 집에 들어가서 다시 익숙한 공간으로 가서, 하지만 조금 달라진 기분으로 읽던 책을 마저 읽어보고 주말을 보내볼까 합니다. 지금 읽고 계시는 책들 다 인상 깊은 책들이기를, 또 그렇지 않으면은 새로운 좋은 책들 찾아 나서는 그런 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만나요.